자, 이 두께를 폭을 얼만큼 할지, 그 다음에 두께를 얼마 할지 이것도 중요하거든요. 제가 하면 물론 이제 자연스럽게 할 때는 다양하게 하는데 기본은 로드 이 키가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양쪽 1cm씩 빠지신다고 보면 돼요. 그러면 이 정도 되죠. 1cm씩. 그러면 거기서 1cm 빠진 이 정도. 자, 폭은 이만큼이 좋아요. 그러면 두께는 이 친구 얘를 넘어가지 않게, 그러면 두께도 이 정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자연스럽게 하려면 많이 뜰 때도 있는데 기본은 이 정도, 그 정도를 뜨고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말아볼까요? 모으고 모으고 모았어요. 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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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렸고, 이 동작을 자 이쪽에 찍어볼까요? 어떻게 찍어야 되지? 손 동작이 나오게. 자, 이 손가락이 이렇게 놓고 이 종이를 갖다가 뒤집어 넣는 거예요. 이렇게. 자, 손가락이 이렇게 이 로드를 가지고 굴리는 거죠. 로드를 굴리면서 손도 이렇게. 자, 로드가 돌아가는 거 보이죠? 이렇게. 그러면서 종이를 잡고 살짝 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고, 걸고, 걸고. 됐습니다. 자, 또 하나 말기 되시고, 여기서 끝에 2cm만 요 정도. 그래서 머리를 종이도 딱 이만큼 잡고 잡고 같이 빼서 손을 이렇게 굴리면서 나오시고, 이렇게 굴려놔야 이렇게 했을 때 얘가 딱 굴러와요. 그 다음 손을 머리카락 종이를 이렇게 나오고, 얘네들을 계속 잡고 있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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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잡고 있어요. 이제 충분히 힘을 받았다 그러면 손을 좀 빼도 돼요. 이렇게 놓고 엄지 얘를 밑에다 대고 얘를 여기다 걸고 이렇게. 그 다음에 얘를 다시 바꿔서 바꿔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 간격이, 여기 간격이 적당하세요. 이렇게. 다음 잡고 머리를 얘가 이렇게 펼쳐져 있으면 못 말아요. 그래서 얘를 이쪽에서 머리를 복하라고 보시면 이리 한번 모아주고 이리 한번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빗어서 한번, 자, 지금 손을 바꿀 때도 얘가 살짝 내가 모으고 있어요. 이렇게 놓고, 자, 2cm만큼만 하나, 둘, 얘를 굴려주고 그래서 놓고, 자, 이대로 말면 끝이 엉켜 있을 수 있어요. 머리카락이. 여기서 살짝 빼주세요. 그리고 파지를 저 밑으로 들어가게 하고 하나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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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작, 충분히 힘을 받으면 손을 떼도 되고, 놓고 손가락 아래 여기다 걸고 이렇게, 그래서 손가락 다시 바꾸고 이렇게 주시면 되세요. 여기까지.